오케이, hi guys. 한방 미스 났네요. 자, 이렇게 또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. 이 녀석, 친구 녀석이 리뷰를 안 하냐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좀 늦었지만 이렇게 늦게 올리네요. 네, 늦었지만 늦게 올리는. 제가 제 손으로 못 먹고 친구한테 받아서 왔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에어조던 4의 박스입니다. Jumpman Flight라는 로고가 있고 옆에는 별다를 거 없고 별다를 거 없고 별다를 거 없고 지금도 아마 매장에 있을 수가 있어요. 기습적으로 지금 발매되고 있는 녀석입니다. 네, 별다를 거 없고 별다를 거 없습니다. 10.5 사이즈에다가 에어조던 4 레트로라고 적혀있죠. 그래서 285 사이즈고 딱 제 사이즈입니다. 그 위에 사이즈는 구하지 못했어요. 하고 화이트, fire red, tech gray입니다. QR코드 빵빵 찍혀있고 베트남에서 생산한 바로 이 에어조던 4입니다. 그래서 열어보도록 하기 전에 한번 살짝 볼까요? 네, 아무 이상 없군요. 자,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조던 4 Tech Gray입니다. 그래서 오레오라고도 불리고도 있어요. 네, 그렇게 있는데 일단 저는 사고 싶었거든요. 좀 밋밋한 감이 없잖아 있죠. 신발에 밋밋한 감이 없잖아 있고, 하지만 이쁘네요. 정말 사고 싶어가지고 유튜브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리고 했는데 이날 하필이면 선착순 발매 때 자버렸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뭐 선착순 때 다 팔렸는데 친구가 먹었다고 해서 정가 양도죠. 어떻게 보면. 네, 정가 양도로 받았습니다. 어떻게 보면 참 좋은 봇을 제가 하나 들고 있네요. 인간봇이네요. 인간봇. 네, 친구가 요즘에 잘 먹어요. 선착순으로 10시 되면은 직장 다니는 친구인데도 이거만 합니다. 이거만. 그 회사가 너무 편한 회사인지 몰라도 이거만 해가지고 이게 들어가네요. 그래서 친구는 먹고 저는 자고. 네, 누가 승자일까요? <laughs> 그 시간에 일하면서 네, 신발 먹어서 저에게 주는 친구, 그리고 그 시간에 잠을 때우는 저. 네, 제가 오히려 좀 <laughs> 제가 해서 먹어서 친구 줘야 되는데 친구가 이렇게 잘 먹어가지고 또 고맙다는 인사를 또 남깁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쁘고 이 녀석 하면 떠올리는 컬러가 몇 가지 연상되는 게 있어요. 중요한 게 이제 에어조던 4 오레오가 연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Pure Money, 네, 에어조던 4 Pure Money가 연상이 되고, 또 에어조던 에미넴이 신은 바로 그것도 아마 오레오일 거예요. 네, 해서 에미넴 조던이라고도 불릴 만큼 네, 좋은 컬러로 가져왔어요. 올백으로 나와도 다시 샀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아하거든요.
요즘 나이키가 컬러를 정말 잘 뽑아내요. 보시면 그레이 컬러하고 예전에 나왔으면 저는 이거 이해 못했을 거예요. 아, 이런 거 왜 사? 색채도 별로 없고 이런 신발 왜 살까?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좀 밋밋한 게 좋네요. 좀 심플하고 밋밋한 게 더 좋아 보입니다. 네. 개인적으로 지금 당장 큰 돈은 안 되겠죠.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뭐 에어조던 4니까 당연히 조금 인기가 있다고 치더라도 그렇게 뭐 많은 resell가를 못 받고 그렇게 하는데, 어떻게 보면 비싸고 비싸게 되는 게 인기가 많은 건 맞잖아요. 네, 24만원짜리가 나와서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고 50만원짜리가 되면 뭐 소유한 본인도 기분이 좋고 또 인기가 그만큼 resell가는 인기가 많다는 그 척도기도 합니다. 네, 저는 이제 그거를 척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resell가는 좀 저조하지만 네, 저에게는 정말 좋은 신발이라고 봐요. 특히 에어조던 4 같은 경우에는 딱 나 조던이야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 너무 이쁩니다. 하고 당연히 에미넴이 연상될 만큼 뭐 그렇게 좋아하는 래퍼는 아니에요. 대단한 래퍼는 맞죠. 그래서 에미넴이 또 연상되는 그런 신발 중에서 하나고요. 단점으로 있다면 여기 그물망이 변색이 된다는 게 큰 단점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단점인데 요즘은 또 aging 됐다고 하죠. 시간이 지난 에어조던도 색깔이 변색이 되어도 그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고 또 이뻐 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새 제품의 맛도 있고 좀 aging 들려서 약간 아이보리, 쉐이 컬러로 변하는 맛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밑창은 어떻게 자, 밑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화이트 컬러와 그레이 컬러 이렇게 있고 기본적으로 에어조던 4 컬러입니다. 옆에도 뭐 별다를 거 없고 여기 오레오가 그대로 있네요. 정말 그 맥도날드에서 파는 맥플러리 컬러이지 않나요? 네, 맥플러리가 생각나네요. 하고 안쪽에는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 안쪽에는 이 부분이 지금 계속 만져보는데 네, 그 흔하게 사용하는 스웨이드 소재가 아니죠. 해서 여름에 딱 신으면 정말 좋을 만큼 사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틴 컬러. 의외로 고급스럽네요. 진짜 봐도. 네, 고급스러운 느낌이 그대로 납니다. 그래서 하나 더 사고 싶은데 아, 너무 비싼 컬러로 살까? 아, 너무 비싸게 주고 들어갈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고, 매장에는 아직 있어서 뭐 아는 형도 그렇고 매장에서 뭐 정가로 하나 더 샀어 네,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발품팔이 좀 하시면 뭐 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방의 매장에도 좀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나이키 공홈에도 아마 restock으로 한 번 더 올라갈지도 모르겠네요. 네, 매장 미수령분으로 해서 올라갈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
야, 진짜 친구가 잘 샀죠. 네, 안에 내부는 이렇게 보면은 인솔은 뜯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빨간 색깔 점프맨 로고가 있고, 저는 이거 실제로 좀 소장하고 있다가 신으려고요. 에어조던 4 신어보니까 확실히 1보다는 훨씬 괜찮습니다. 착화감이 훨씬 괜찮고, 뭐 흔히 아시죠? 이 녀석이 에어솔도 이렇게 있고 하다 보니까 약간 키높이 효과도 없잖아 있고요. 또 많은 키 작은 스타들의 사랑을 받은 신발이기도 합니다. 역사성은 그렇게 없지만 또 에어조던 4의 오레오 컬러, 네, 그것도 연상되고 OG 컬러가 또 연상되기도 하고, 또 그레이 컬러와 화이트 컬러가 조화가 잘 됐다, 이렇게 개소리를 한없이 <laughs> 늘어놓으면서, 네, 저는 정말 좋습니다. 저는 좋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네요. 아, 보시면서 에이 그냥 넘어가도 되겠다 싶은 부분도 있겠죠. 아, 뒤통수죠. 네, 이 부분 사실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면 마이너스긴 합니다. 네, 나이키 로고가 저도 더 좋은데 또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나이키 로고를 또 예전에 엄청 예전에 쓰다가 또 점프맨 로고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걸로 계속 나오다가 얼마 전에 이제 뭐 OG 열풍이 불면서 여기 나이키 로고로 변경되고 그랬는데 요즘은 다시 또 이 점프맨 로고로 많이 나오네요. 그래서 저는 뭐 둘 다 나쁘진 않습니다. 네, 이걸로 나와도 뭐 이쁘네요. 뭐 점프맨이 있어도 좋고 나이키 로고도 있어 좋고 나이키 로고 있었으면 더 좋고 뭐 그런 느낌이네요. 그래서 몰랐는데 그 유튜브 구독자님인가요? 네, 딱 정확하게 캐치해가지고 아, 나이키 뒤에 나이키 로고면 정말 좋았을 텐데 라고 남겨주셨다고요. 예리하십니다. 네. 그래서 조금 저게 오게티라면 오게티인데 뭐 저는 좋습니다. 오케이, bye guys. 아마 다음 리뷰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좀 텀이 늦어서 죄송합니다. 뭐 딱히 살 것도 없고 요즘 그렇죠? 그럴 때는 옷에 한번 투자하세요. 네. 이제 신발을 좀 어느 정도 모았다고 생각하면 옷에 투자하는 게 좋고, 옷 같은 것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면 뭐 어떤 어떤 브랜드보다도 약간 뭐라 할까요? 조금 비싼 브랜드. 네. 너무 저품질 브랜드보다 돈 좀 더 주더라도, 네, 비싸고 약간 입을 때 편한, 자주 손이 가는 옷을 사는 거. <laughs> 너무 정답을 말하나요? 그래서 지금같이 신발 살 거 없을 때는, 네, 옷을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뭐 평소에 슈프림 같은 거 안 사보신 분들은 요즘에 뭐 크림이나 솔드아웃 등등 거기도 잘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사든지 뭐 팔라스를 한번 사본다든지 해서 이렇게 신발이 갑자기 이제 철이 아닐 때는 옷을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요번에 또 조금 샀거든요. 자, 옷 리뷰 같은 것도 좀 하면 좋을 텐데 그럴 재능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 기회가 되면 그냥 unboxing 아닌 unboxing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, bye guys. 다음 리뷰에서 봬요.